미국의 샌디에이고에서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는 부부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로라는 불안한지 연신 손을 주무르고 있는데요. 그때 그녀의 남편이 말없이 그녀의 손을 잡아줍니다. 탑승할 비행기의 게이트가 열리고 그들은 탑승을 하는데요. 도착지는 다름 아닌 서울입니다. 도대체 이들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좋아요 버튼에 힘을 얻어 비디오를 재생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남편과 함께 살고 있는 로라 오입니다. 저는 재미교포 2세로 부모님께서 한국에서 이민 오신 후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한국어는 부모님 덕분에 기본적인 대화 정도는 가능하지만 솔직히 저는 미국에서의 삶이 더 익숙했어요. 현재 저는 프리랜서 작가로 활동하며 집에서 일하고 있고 제 남편 에릭은 IT 업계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는 샌디에이고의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며 평온한 일상을 살고 있었어요. 퇴근 후 바닷가를 산책하거나 주말이면 친구들과 캠핑을 가곤 했죠. 특별한 고민 없이 이대로 평생을 살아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안정적인 삶이었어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어요. 프리랜서 작가라는 직업상 하루 종일 키보드를 두드리다 보면 손이 저릴 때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왼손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뭔가를 잡아도 자꾸 놓쳐버리는 일이 많아졌어요. 처음에는 컵을 떨어뜨리는 정도였는데 점점 나아지기는커녕 악화되었어요. 밥을 먹을 때도 젓가락질이 어색해졌고 요리를 할 때도 칼을 제대로 잡기 어려워졌어요. 에릭이 그런 저를 유심히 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로라, 요즘 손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병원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때까지는 병원을 갈 생각조차 하지 않았어요. 별일 아닐 거라 믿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에릭의 걱정 어린 눈빛을 보고 나니 이제는 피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병원을 찾아갔더니 의사는 신경학적 질환일 가능성이 크다며 정밀 검사를 받아보라고 했어요. 검사를 받고 며칠 후 신경과 전문의로부터 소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신경 손상이 의심됩니다. 정확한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추가 검사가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수술이라는 단어 자체가 너무 두려웠어요. 게다가 의사는 수술을 해도 완치가 보장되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더 큰 문제는 바로 치료비였어요. 미국의 의료비가 비싸다는 건 익히 알고 있었지만 막상 제 일이 되니 실감이 났어요. 보험이 있긴 했지만 부담해야 할 금액이 어마어마했어요. 수술만 해도 수만 달러가 필요했고 이후 재활 치료까지 감안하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어요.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에릭도 깊은 고민에 빠진 얼굴이었어요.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랐어요. 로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 그날 밤, 저는 한인 커뮤니티를 뒤지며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한국에서는 신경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대형 병원이 있다는 글을 발견했어요. 미국에서 치료를 받으려다가 한국으로 가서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성공적인 치료를 받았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훨씬 체계적이고 의사들도 환자에게 세세하게 설명해줘요. 솔직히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아무리 한국의 의료 기술이 뛰어나다고 해도 내가 지금 미국에서 치료를 받는 것보다 나을까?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는데 그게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한 선택일까? 그런데 게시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한국에서 치료를 받은 한인들의 후기가 놀라웠어요. 어떤 사람은 미국에서 치료를 포기하려다 한국에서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성공적인 치료를 받았다고 했고, 또 다른 사람은 한국의 병원 시스템이 미국보다 훨씬 체계적이라 만족스러웠다고 했어요. 저는 곧바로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의견을 물어봤어요. 부모님께서는 오히려 한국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며 한국에 있는 친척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해 보겠다고 하셨어요. 남편 에릭과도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엔 한국까지 가서 치료를 받는 게 과연 현실적인 선택일지 고민했지만 에릭은 오히려 적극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면 한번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미국에서는 의료비도 부담되고 수술이 성공할지도 확신할 수 없잖아. 우리가 직접 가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경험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우리는 한국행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신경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만 해도 반신반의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 희망을 걸고 한국에 있는 병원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자 아버지께서 곧바로 한국에 있는 친척들과 연락해 주셨어요. 특히 서울에 사는 큰이모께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잘 알고 계셨고 신경치료로 유명한 대형 병원을 추천해 주셨어요. 로라야, 한국 병원들 정말 좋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치료도 빠르게 진행될 거야. 걱정 말고 한번 와봐. 이모의 말을 듣고 용기를 내어 해당 병원의 해외 환자 지원센터에 연락을 해봤어요. 다행히 영어 상담이 가능했고 이메일을 통해 제 증상과 미국에서 받은 검사 결과를 보내니 곧바로 답변이 왔어요. 로라 씨, 한국으로 오시면 정밀 검사 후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신경재활 치료도 체계적으로 진행되며 비용은 미국보다 훨씬 저렴한 수준일 거예요. 메일을 읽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뭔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 것 같았죠. 에릭, 우리 한국에 가보자. 에릭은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가보자. 한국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지 직접 확인해보자. 우리는 곧바로 한국행 항공권을 예약했고 부모님이 마련해주신 서울의 친척 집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자동화된 입국 절차부터 깨끗한 공항 내부까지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깔끔했어요. 에릭도 연신 감탄하며 사진을 찍었죠. 로라, 한국 진짜 대단한데? 공항부터 이렇게 현대적일 줄은 몰랐어. 다음 날 예약한 병원으로 향했어요. 서울 강남에 위치한 대형 신경과 전문 병원이었는데 건물 외관부터 웅장했고 로비에 들어서니 호텔처럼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펼쳐졌어요. 접수 데스크에서 우리를 맞이한 직원들은 모두 친절했고 영어로도 능숙하게 소통이 가능했어요. 곧 담당 신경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에릭과 저는 완전히 놀라기 시작했어요. 의사는 제 증상을 세심하게 체크한 후 MRI와 여러 신경학적 검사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검사 후 결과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미국에서 겪었던 의료 경험과 너무나 큰 차이를 느꼈어요. 미국 병원에서는 검사 결과를 한참 기다려야 했고 의사도 간단한 설명만 하고 끝났어요. 하지만 한국 병원에서는 의사가 직접 3D 신경해부도를 보여주면서 제 증상이 왜 발생했는지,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세세하게 설명해 줬어요. 로라 씨의 경우 신경이 손상된 부위가 명확하게 확인됩니다. 미국에서는 수술을 권유했다고 하셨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없이도 충분히 호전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미국에서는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한국에서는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잖아요. 우선 약물 치료와 함께 신경재활 치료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집중적인 치료를 받으면 상당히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에릭과 저는 감격해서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미국에서는 이런 설명도 듣기 어려웠는데 한국 병원은 정말 체계적이네. 의사는 또 제 재활 계획을 세우고 앞으로 몇 달간의 치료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려줬어요. 한마디로 저를 하나의 환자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병원에서 나온 후 에릭과 저는 서울에서 유명한 한강을 가보았어요. 한강에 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며 우린 대화를 나눴죠. 에릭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제게 말을 걸었어요. 로라, 나 한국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 에릭의 말에 저도 미소를 지었어요. 맞아. 한국이라는 곳이 정말 편해지기 시작했어. 내 병도 얼른 나을 것 같아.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응원하며 다음 날을 위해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치료가 시작됐어요. 물리치료, 신경재활 치료, 그리고 전문적인 마사지 치료까지 모든 과정이 체계적으로 진행되었고, 의사와 치료사들은 정말 열정적으로 저를 도와줬어요. 저와 에릭은 한국에서 몇 주 동안 집중적인 신경치료를 받으며 생활했어요. 병원 시스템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었고, 치료 과정도 매우 상세하고 전문적이었어요. 미국에서는 간단한 의사 상담조차 몇 주씩 기다려야 했고, 의료비 부담이 엄청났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예약도 훨씬 빠르고, 의사들이 환자의 상태를 세심하게 분석하며 치료 방향을 잡아주었어요. 그렇게 몇 주 동안 치료를 받으며 상태가 조금씩 호전되었어요. 하지만 담당 의사는 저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로라 씨, 손의 신경 손상이 완전히 회복되려면 앞으로도 몇 년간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꾸준한 재활 치료가 필수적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치료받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어요. 수많은 고민 끝에 에릭과 저는 결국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어요. 샌디에이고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계속해서 한국에서의 경험을 떠올렸어요. 만약 한국에서 치료를 계속 받을 수 있다면 더 빨리 나을 수 있을까? 미국에서는 의료비도 부담되고 치료 과정도 복잡한데 한국이 더 나은 선택이 아닐까? 하지만 현실적으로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 에릭도 회사에 복귀해야 했고 저 역시 미국에서의 생활을 완전히 정리하기엔 망설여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에릭이 저녁 식사 도중 갑자기 조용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로라, 우리 한국으로 이민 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손에 들고 있던 포크를 내려놓았어요. 뭐? 한국으로 이민? 솔직히 저는 예상도 못한 말이었어요. 응, 한국에서 내 치료 과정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어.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도 그렇고 생활 환경도 미국보다 나은 점이 많더라. 그래도 우리가 이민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내 직장도 있고 여기서의 삶도 안정적인데. 그게 나 사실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외국계 기업들 찾아봤어. 뭐라고? 그리고 지원서를 냈는데 오늘 화상 면접을 받고 합격 통보받았어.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에릭, 너 진심이야? 응, 한국에서 살면서 내 치료를 도울 수 있다면 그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미국에서는 병원 예약조차 힘들었잖아. 한국이라면 내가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어. 그리고 나도 한국에서 충분히 일할 수 있어. 에릭은 이미 모든 걸 다 계획해둔 듯 했어요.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다니 너무 감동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우린 팀이잖아, 로라. 에릭이 한국 이민을 제안했을 때 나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한국에서 일할 회사를 미리 찾아보고 화상 면접까지 보고 합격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에릭, 정말 괜찮겠어? 너한테 한국은 완전히 낯선 곳이잖아. 로라, 한국에서 몇 주 동안 생활하면서 느꼈어. 한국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살기 좋은 곳이야. 그리고 무엇보다 내 건강이 최우선이잖아. 에릭은 이미 마음을 굳힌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어요. 물론 한국에서 치료를 계속 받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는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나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교포 2세였고 내 삶의 기반은 여전히 샌디에이고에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에 가면 나는 정말 한국 사회의 일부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나는 에릭이 잠든 사이 노트북을 열고 한국 교포 차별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했어요. 한국에서 태어난 적 없는 교포들이 한국에 가면 어색한 한국어 때문에 차별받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외국인도 아닌데 한국인도 아닌 애매한 존재라는 시선을 받는다고 했고, 어떤 사람은 외국에서 살다 왔다고 하면 괜히 배척하는 분위기가 있다고 했어요. 솔직히 미국에서는 한 번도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샌디에이고에서는 내가 미국인이나 다름없었고 친구들도 모두 나를 미국 사람으로 봤으니까요. 내가 정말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혹시 내가 한국에서 어설픈 한국인 취급을 받는다면? 혹시 에릭이 한국에서 외국인이라서 어려움을 겪는다면? 갑자기 온갖 걱정이 밀려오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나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우리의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엄마, 우리 한국으로 이민 가볼까 해. 수화기 너머로 부모님은 놀란 기색이었어요. 정말? 한국에서 계속 치료받으려고? 응, 근데 나 솔직히 좀 불안해. 내가 한국에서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까? 나 한국에서 살아본 적도 없잖아. 그건 그렇지. 내가 한국 문화를 잘 안다고 해도 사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 인터넷에서 보니까 교포들이 한국 가면 차별받는 경우도 많다던데. 부모님은 잠시 고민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로라야, 차별이 아예 없다고는 못하지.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야. 내가 한국에 가서 진짜로 살고 싶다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직접 부딪혀봐. 정말 괜찮을까? 그리고 내 이모도 한국에 계시잖아. 힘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겠어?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조금 안심이 되었어요. 그래, 한국에 친척들이 있으니 완전히 혼자가 되는 건 아니야. 부모님과의 통화 후 나는 다시 에릭과 깊은 대화를 나누었어요. 에릭, 나 한국에서 차별받을까 봐 걱정돼. 차별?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은 교포들은 가끔 애매한 취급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너도 외국인이라서 불편할 수도 있고. 에릭은 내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더니 내 손을 잡고 말했어요. 로라, 우리가 한국에 가는 건 네 건강을 위해서야. 그리고 우리가 팀이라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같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한국에서 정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그건 우리가 해봐야 알겠지. 하지만 난 네 곁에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 이미 한국에서 몇 주 동안 살아봤잖아. 힘든 점도 있었지만 좋은 점도 많았어. 난 그걸 믿고 가는 거야. 에릭의 확신에 찬 태도를 보니 나도 용기를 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괜찮을까? 로라, 걱정은 많을수록 더 커지는 법이야. 일단 해보자. 그렇게 우리는 본격적으로 한국 이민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이민 준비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었어요. 집을 정리하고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면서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흘러갔죠. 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 한구석엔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정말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미국에서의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 샌디에이고에서의 마지막 밤, 나는 침대에 누워 한동안 잠들지 못했어요. 출국을 하루 앞둔 날, 부모님과 마지막 영상통화를 했어요. 엄마, 아빠, 나 정말 한국에서 잘할 수 있을까? 화면 속 부모님은 걱정 어린 표정을 지으며도 따뜻한 미소를 보이셨어요. 로라야, 처음엔 힘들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달렸어. 그리고 내 곁엔 에릭이 있잖아. 두 사람이 함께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네 몸속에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 넌 엄연한 한국인이야. 근데 엄마, 나 미국에서 태어나서 자랐잖아. 내가 진짜 한국 사회에 녹아들 수 있을까? 내가 한국에서 태어나진 않았어도 내 안에는 한국인의 정체성이 있어. 그리고 내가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될 거야. 만약 힘들면, 힘들면 우리한테 전화하면 되지. 아버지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조금은 안심이 됐어요. 한국 가서도 자주 연락할게요. 당연하지. 그리고 내 이모랑 친척들도 있으니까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도움을 받아. 나는 부모님과의 통화를 마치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이제 정말 떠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출국을 하루 앞두고 샌디에이고에서 친한 친구들과 마지막으로 만났어요. 한국에서 산다고? 와, 진짜 대단한 결심이다. 에릭, 너 한국어 좀 늘었어? 에릭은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조금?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 친구들은 아쉬워하면서도 우리를 응원해 줬어요. 그래도 한국에서 살면 요즘 유행하는 맛있는 음식 많이 먹겠네. 불닭볶음면, 삼겹살, 양념치킨 부럽다. 맞아. 대신 너희가 한국 놀러 오면 내가 맛집 투어 시켜줄게. 우리는 그렇게 웃으며 마지막 밤을 보냈어요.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갑자기 울컥하는 감정을 느꼈어요. 이곳에서의 삶이 너무 익숙했고 떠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드디어 출국하는 날이 되었어요. 우리는 부모님과 마지막으로 영상통화를 하며 인사를 나눴어요. 도착하면 바로 연락해. 응. 엄마, 걱정 마세요. 에릭과 나는 공항에서 수속을 마친 후 비행기에 올랐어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나는 다시 한번 여러 감정이 뒤섞이는 걸 느꼈어요. 두려움, 설렘, 기대, 걱정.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크게 자리 잡은 감정은 희망이었어요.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에릭을 믿듯 에릭도 나를 믿고 있잖아. 이제는 나도 내 선택을 믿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우리는 한국에 있는 이모와 친척들의 환영을 받았어요. 로라야, 드디어 왔구나. 에릭, 한국에 온 거 환영해. 에릭은 어색하지만 정성껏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모는 우리를 데리고 임시거처로 이동했고 다음 날부터 본격적으로 병원 진료와 집 구하기를 시작했어요. 에릭도 한국에서의 생활을 적극적으로 즐기려 했어요. 그는 출근 전부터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고 한글 마스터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출근 첫날 그는 동료들에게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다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료들은 에릭의 노력에 감탄하며 환영해줬다고 해요. 에릭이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점점 안심이 되었어요. 우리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 한구석에는 남아있는 질문이 있었어요. 정말 한국에서 교포는 차별받을까? 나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도 스스로 이 질문의 답을 찾고 싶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었어요. 결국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있다. 물론 사람마다 경험이 다를 수 있겠지만 내가 긍정적인 태도로 다가가면 더 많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아직 한국에서의 삶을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에릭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새로운 길을 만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한국에서 교포는 차별받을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첨단 의료 시스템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한인들의 역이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비디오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